이십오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난 김새론 배우의 비보가 날아들었습니다. 문득 김새론 씨의 데뷔작인 여행자가 생각났습니다. 이천구 년 한국과 프랑스 합작 영화로 김창동 감독과 한국에서 프랑스로 입양된 우니 르콩트 감독의 작품이죠. 해외 입양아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일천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캐스팅된 후 김새론은 이 작품으로 우리나라 배우로는 최연소로 칸 영화제 레드 카펫을 밟았습니다. 이후 원빈과 함께 영화 아저씨로 칸 영화제 두 번째 레드 카펫을 밟게 됩니다. 이 작품은 천구백칠십 년대 서울의 한 보육원이 무대입니다. 아빠와의 행복한 데이트를 한 아홉 살 진이는 내일이면 아빠와 함께 여행을 떠날 생각에 들떠 있죠. 그러나 아빠는 진이를 보육원에 맡긴 채 친구들과 사이좋게 놀고 있으라는 말을 남기고 떠납니다. 자신이 버려졌다는 사실을 믿을 수 없었던 진이는 밥도 먹지 않고 아이들과도 어울리지 못합니다. 낯선 사람들 틈에서 진이는 보육원을 벗어나기 위해 위험하게 대문 꼭대기까지 올라갑니다. 어른들은 결국 문을 열어서 진이에게 자유를 주지만 진이도 알고 있었습니다. 갈 곳이 없다는 것을요. 아빠가 자신을 기다리지 않는다는 것도 말입니다. 한겨울 속 차가운 흙 속에 스스로를 묻어보기도 하지만 어떻게 해도 현실은 달라지지 않겠죠. 진이는 차츰 보육원의 다른 아이들이 그랬듯 보육원의 일상에 익숙해집니다. 아이들과 놀이도 하고 언니와 친구도 사귑니다. 보육원은 우리 사회의 축소판과도 같았습니다. 장애가 있어 사랑에 배신당하는 예신 언니, 인생을 너무 빨리 깨닫고 현실에 적응하며 미국으로 입양가기 위해 노력하는 숙희 등과 어울리면서 진이는 조금씩 성장하여 갑니다. 보육원에 적응해가는 진이의 표정과 웃음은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어른들은 약속을 지키지 않습니다. 같이 미국으로 가자고 했던 숙희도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진이는 믿고 의지할 사람이 아무도 없었지만 그러나 차츰 진이는 성장해 가고 있었습니다. 엄마가 돌아가신 뒤 새엄마와 재혼한 아빠는 진이가 새로 낳은 동생을 바늘로 찔렀다고 오해하는 것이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새엄마가 원하지 않기 때문에 아빠는 어쩌면 오지 않을 것이고 그렇게 진이도 미국으로 입양을 잘 가기 위하여 웃고 노래해야 되겠지요. 그리고 떠나간 모든 아이들이 그랬듯 함께 사진을 찍고 아이들의 이별가를 들으며 진이도 머나먼 여행을 가기 위하여 자가용에 올라탑니다. 이제 낯선 부모와 함께 진이는 원하지 않았지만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겠지요. 한국에서 프랑스로 입양 간 우니 르콩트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이 작품은 김새론이 연기한 진이의 아픔과 성장을 다루고 있습니다. 고아수출국 일 위의 멍에를 한동안 짊어지고 살았던 우리의 현실을 이 작품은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어린 김새론의 연기는 연기 그 이상으로 우리를 울립니다. 태어날 때도 스스로 인생을 선택할 수 없었고 이 땅을 떠나서 먼 여행을 떠날 때도 아이들은 부모를 선택할 수 없었습니다. 이 작품을 여고생들과 본 적이 있는데 아이들이 눈물을 펑펑 쏟더군요. 아침에 엄마랑 싸우고 나왔는데 진이를 보니 자신이 너무 철이 없었다고 하는 아이도 있었고 왜 아이들을 이렇게 외국으로 보냈는지 묻는 아이도 있었습니다. 금은 눈망울 가득 슬픔과 외로움과 포기를 안고 참새를 보살피거나 양부모와 함께 보육원을 떠나는 아이들을 볼 때면 그 비애와 어찌할 수 없는 절망감이 관객에게로 스며드는 듯 했습니다. 한편으로는 진이가 성장해가는 모습이 대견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그렇게 이국으로 떠나간 수많은 우리 아이들의 인생을 생각하게 되기도 했습니다. 이제 다시는 김새론 씨를 영화로 볼 수 없을 것 같군요. 고인은 떠나갔지만 영화는 아직도 남아서 수능 시험에도 나오고 한때 우리의 아픔이었던 고향을 떠난 아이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이 영화의 배경이 되는 천구백칠십오 년은 해외 입양이 유독 많았던 해라고 합니다. 아이들과 이 영화를 보면서 글을 쓰게 했는데 어떤 아이가 이런 글을 남겼더라고요. 저는 매주 두 번씩 보육원으로 봉사활동을 다닙니다. 한부모 가정 아이들은 만났지만 보육원의 아이들을 접해보지 못했던 저로서는 걱정이 많았는데 아이들이 너무 밝았어요. 그런데 그 아이들이 밝은 게 결국 사랑받기 위해서, 살아남기 위해서임을 알고 회의감이 들었어요. 이 영화를 보며 그 생각이 많이 나네요. 봉사활동을 하면서 상처도 많이 받았지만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영화 한 편이 아이들의 마음속으로 스며들어가는 순간을 보았습니다. 김새론 씨의 명복을 빕니다.